힐라님 한번 뒤돌아봐 주세요. 빠라빠바.
와우, 힘들어.
봉팔씨 등장. <laughs> 따란.
내려와.
봉팔씨가 선물을 가져왔습니다.
아, 당신에겐 짐이죠, 이러면서.
짠!
짜잔.
브라는 뽕브라몰.
아, 여러분 해도 저렇게 보여주고 싶은데 보여줄 수가 없네. 한 사 센티미터 되는 것 같은데.
협찬 안 받았지만 브라가 너무 좋아서 홍보.
두 개나 있다!
우와!
따!
멘탈이 없는데. 저 이, 이 와중에 팩 가지고 온 거 봐. 팩은 메디힐.
어? 그럼요. 협찬은 이거 B 대잔치. 별별. 내 별별.
금봉당TV.
외식이다.
어. 손으로 먹어? <laughs>
아, 맞네.
얼굴을 준비합니다. 가사까지 그렸습니다.
빰. 아, 귀여워.
까꿍.
<laughs> 입술. 줬잖아, 거기.
이거?
아니? 립스틱 여기 있네. 짠!
따란! 이것은 바로 이 아이템 블랙 립스틱.
음, 컬러팝 거고. 어, 이거, 이거 뭐라고 읽음?
동네방네 자랑.
심지어 초점이 안 접힘.
카메라가 어딨어? 저, 아니 저기 있네.
몰라요. 알아서 읽으세요.
아, 뭐라 읽어야 되냐 이거?
그니까. <laughs> 스펠링 그대로 말해줄게요. A E R O N A U T.
Aeronaut.
완전 예쁘게 생겼어.
짱 이쁘지?
취향 저격. <laughs>
아니면 잠깐 거울 보고 발라. 여기 여기. 어딜 보고 바르는 거야?
약간 미친 것 같은 색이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이요? 우리 군단장님 이제 스프레이만 하면 돼요.
아, 빨리 하셔. 아, 빨리 하고 있어요.
지금 시간이 몇 시인지 아세요, 군단장님?
기다려보세요. 아, 군단장이 좀 지각 좀 할 수도 있지. 내 직급에 지각하면 지금 안 될 직급인가요?
아이씨. <laughs> 쇼발.
제 짬밥이? <laughs> 어? 뭘 봐! <laughs>
군단장님 출근하시나요?
가자.
<laughs> 근데 아직 차가 안 왔어요.
차 대기 안 시켰어? 너 네오플 직원이라 그렇지 이러면서. <laughs> 죽겠어요.
<laughs> 짠! 힐라님, 군단장님 이쪽으로 와주세요. 넥슨 로고 옆에 좀 서주세요.
저 낮은겨.
예, 나 좀 조립해드릴게요. 짠! 도착!
가야 하죠, 자매님.
이, 이게 줄일걸? 아니야, 저게 줄인 것 같아.
이거?
어, 너무 놀랍죠?
안녕하세요. 저희 사진 한 번만 찍어주시면 안 돼요?
아, 네.
아, 네.
지금 아주 완벽해요.
어, 너무 너무 잘 찍으시네요.
오늘도 친절한 팝스타 진힐라.
제가 그 유튜브 영상을 찍고 있는 그 크리에이터거든요.
아, 정말요?
혹시 혹시 죄송한데 괜찮으시면은 너무 그 예쁘시고 이런 컬 좋아서 그 인터뷰 좀 혹시 되실까요?
대표님 되나요? <laughs>
예, 그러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진짜로 고맙습니다.
어디로 가야죠? 금옥님, 금옥님.
아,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 따까리 하러 왔어요. <laughs> 근데 입장줄 혹시 어딘지 아세요?
열 시부터 왔는데
이게 다
네.
네, 다 입장줄이에요.
입장줄이에요, 혹시?
근데 들어가도 이 저도 원래 이 층 메이플 거기 갈라 했는데 사람으로 꽉 찼어요.
네.
아예 못 들어가요.
이렇게 줄 돌아오는 거 아니야?
이렇게
아니, 아니 저기가 지금 가는 줄이고 여기가 이렇게 줄이 이렇게 들어가는 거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 끝쪽이 줄일 것 같은 느낌.
빨리 서자. 아, 참. 아니, 너무 힘들면 그냥 오늘 내부 들어가지 말자. 어?
구경도 못하고
감기 걸릴 수도 있잖아.
여기가 끝인 것 같아요.
아니, 이럴 수가.
<laughs> 여기 살려주세요. <laughs> 약간 실시간으로 늙는 것 같은 느낌.
근데 개인 상점 가도 지금 물건 다 털렸을 것 같은데.
개인 상자 끝나요.
끝났어요? 네. 아니?
아니! 내 목표. 저거 봐.
완전 잘 지었어.
식도까지 뜨끈 라떼래.
저, 저 확대가 안 돼. 어, 식도까지 뜨끈 라떼. 저 대박이야.
아, 모르겠고 이제 그냥 집에 가고 싶어. 입구가 가까워지고 있어.
지금 여기까지 왔어요.
아, 저 여기 솔직히 본사 짓는데 한몫했습니다. 이거 기증자의 이름 써줘야 돼요, 봉팔. <laughs> 맞아. 네, 하다못해 화장실 한 칸 만들었어요, 진짜.
줄이 더 있었다는 사실. 너무 놀랍죠? 손등에 이것도 받았음. 짠!
안 보여.
하지만 무언가를 받았어요, 지금.
뭔가를 받았다!
뭔가를 찍어줬어, 이 사람들이. 지금도 코스어는 또 갑자기 입장할 수 있다고 해서 안쪽에 들어가 보러 가고 있어요. 너무 힘들어, 너무 추워. 추워. 힐라님 한번 뒤돌아봐 주세요. 진힐라, 힐라씨. 드디어.
아, 처음으로 등을 보는. 저희도 저기 포토존 한번 갔다 올까요?
네?
저희도 저기 포토존, 포토존.
포토존 있어요? 포토존 있으면 찍어야지. 와, 아이돌이다.
와, 손 한 번만 잡아주세요.
잠깐만.
<laughs> 와. <laughs> 안녕. 네, 소감이 어떠신가요?
살려주세요.
<laughs>
집에 가고 싶어요. 집에 갈 겁니다.
어휴, 드디어 집에 도착함.
으. 아, 집입니다.
아, 딱 세 가지만 말하자. 이번 행사 느낀 점.
느낀 점.
음.
살려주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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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laughs> 어, 앞으로는 택시를 탈 수 있는 제 불이, 재력을 가지자.
음.
아, 다음엔 초대돼서 가고 싶어요.
예.
편하게 가고 싶어요.
<laughs>
으아!
네, 그렇답니다, 넥슨씨. 어.
다음엔 초대해주세요. 끝발나게 준비해드릴 테니까요.
네, 봉팔님이 그렇답니다, 넥비.
<laughs> 넥비!
<laughs> 그리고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왕.